오늘은 제가 조지아에 온 지 벌써 2달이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한번 조지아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조지아 바케라는 지역의 약간 부자 동네 같은 데죠. 거기에 공원이에요. 미주리 파크라고. 공원이 되게 신기하게 위에서부터 내려와서 아래 넓게 평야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콘서트 홀장 같은 것도 지나서 또 아래로 내려가면 공원이 넓게 펼쳐져 있는 구조입니다. 신기하죠? 제가 한 달 좀 넘게 트빌리시에 있었고, 조지아의 수도죠. 그리고 한 대략 3주 가까이를 다른 지역을 여행했어요. 제가 여행했던 데가 카즈베기, 메스티아, 바투미, 무치에타, 요 정도고요. 추가적으로 제가 안 했지만 유명한 데가 뭐 이제 쿠타이시, 보르조미 정도 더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먼저 조지아 이제 사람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건데, 조지아 사람들이 되게 좀 특이한 게, 실제로 조지아 친구가 제가 현지인 친구가 있어서 많이 물어봤는데, 소비에트 연합이었던 나라의 하나였잖아요, 조지아가. 근데 그 나라 중에서도 가장 유럽스러운 나라예요. 유럽 사람들이 실제 정착했던 나라기도 하고, 그래서 특히 트빌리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오픈 마인드입니다. 특히 소비에트 쪽에서는 예를 들어서 이런 동성애자들이 되게 자유롭지 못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조지아만 해도 엄청 자유롭고 뭐 레즈비언, 게이, 뭐 다른 성소수자들이 되게 많아 보여요. 실제로 그렇게 느껴지기도 하고요. 대신 트빌리시를 제외한, 수도를 제외한 타 지역은 그냥 기존의 구소련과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볼 때는. 그렇다 보니까 구소련 사람들 특징이 뭐냐면, 물론 트빌리시 좀 제외긴 하지만 트빌리시에도 약간 있고요. 차가워요. 굉장히 좀 차가운 편에 속해요. 대신 좋았던 건 인종차별이 없습니다. 있긴 하죠. 근데 어느 나라나 있는 건 사실인데, 제가 2달 동안 겪은 적이 한두 번 정도밖에 없어요. 그때 후디들이 와가지고 저한테 뭐 시비를 건다거나 그런 것도 없었고, 굉장히 인종차별이 없는 나라라서 따뜻하진 않지만 불쾌하진 않은 나라예요. 대신 그만큼 여기서 따뜻함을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뭐 한국인이라고 해서 케이팝이 인기 있을 거라고 해서, 뭐 아니면 좀 외모가 좀 다를 것 같아서, 물론 여자 기준은 다를 수 있습니다. 제 남자 기준은 그래요. 결코 따뜻하지 않습니다. 저는 다행히 친구들 덕분에 오래 있었던 거지, 만약에 그런 현지인 친구들마저 없었더라면 실망을 해서 빨리 떠났을 것 같아요. 솔직히 초반 한 달 동안은 조지아에 대한 이미지가 되게 좋지 않았어요. 너무 차가워서, 다른 여행지에 비해서. 그러면 이제 조지아 음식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조지아 음식 뭐 아시다시피 되게 좋은 게 우리나라처럼 돼지고기를 많이 먹어요. 그 돼지고기를 이용한 요리 중에 오차쿠리, 오스트리, 뭐 그리고 피자 같은 카차푸리, 뭐 피자 형식의 빵 이런 것도 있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했던 게 오스트리랑 오차쿠리. 삼겹살 같은 거 이용해서 삼겹살 구워서 철판에 감자랑 같이 먹는 오차쿠리, 그리고 돼지고기 찜, 토마토 스튜에 절인 돼지찜, 갈비찜 같은 느낌의 맛이 오스트리예요. 뭐 그 정도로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식 같은 경우는. 이 외에도 음식이 여러 개 있긴 한데 저는 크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밥값이 생각보다 비쌉니다.
조지아가 코로나 이후로 물가가 엄청 싸서 되게 싸실 거라 생각하겠지만 밥 한 끼 먹으면 올드타운에서 예를 들어서 오차쿠리 20 라리거든요. 그러면 한 12,000원? 10,000원 넘어요. 기본 10,000원 넘어요. 진짜 싼 로컬 가야지 한 5,000원, 6,000원짜리 먹을 수 있는데 그 레스토랑이 손에 꼽을 정도니까 사실 음식값이 많이 올랐어서 저는 대부분 해먹었습니다. 사실 조지아가 소비에트 연합에서 약간 전라도 같은데 우리나라로 따지면 이런 게 있죠. 중동 음식이 가장 맛있는 데가 레바논이고요. 소비에트에서 가장 음식 맛있는 곳이 러시아이기도 하지만 러시아 플러스 조지아예요. 그러다 보니까 음식 문화가 많이 발달되어 있는 거 사실입니다. 사실 음식에 또 빼놓을 수가 없는 게 와인인데 와인은 또 어마어마하죠. 조지아 와인은 진짜. 조지아 와인이 좀 특이한 게 색깔이 좀 달라요. 일반 화이트 와인 같은 것만 해도 색깔이 완전 화이트 와인 색깔이 아니고 좀 더 진한 다른 포도의 품종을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저번 영상에서 말했다시피 모든 와인의 원조 8000년부터 와인을 먹기 시작했던 곳이고, 그리고 엄청나게 많은 와이너리들이 있고 그 트빌리시 근교로도 그런 투어들도 많아요. 그리고 저렴하게 와인을, 일단 와인이 기본적으로 다 저렴해요. 그러다 보니까 부담이 특히 사는데 크게 문제가 없고 저는 거의 매일 와인을 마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말했다시피 와인이 맛이 어떤지가 써 있어요. Sweet, semi sweet, dry, sweet, 뭐 세미 드라이 이런 식으로 맛이 써 있다 보니까 정말 좋은 건 <clears throat> 와인을 잘 모르더라도 접근하기 쉽게 다가갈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스파클링 와인 당연히 있죠. 스파클링 와인도 실제로 같이 생산을 하기 때문에 와이너리에서 질 좋은 거 많이 싸게 드실 수 있어요. 와인이 또 유명하다 보니까 와인을 증류한 또 브랜디가 있잖아요. 아시다시피 꼬냑도 그 중에 하나 유명한 지역에서 나온 거고, 꼬냑이라는 그런 것처럼 여기도 브랜디를 팝니다. 특히 이 코카서스 삼국 중에 조지아 브랜디도 유명하지만 제일 유명한 건 아르메니아 브랜디라고 하네요. 그래서 아르메니아 브랜디 같은 경우도 되게 한 비싼 거 해봤자 3, 4만 원 정도밖에 안 하고 선물하기도 좋을 만할 정도의 물건들이 많아서 좋은 것 같아요. 또 조지아 치안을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 트빌리시도 그렇고 되게 안전합니다. 근데 다만 여기 사람들이 약간 아직 거칠어서 제가 몇 번이나 주먹 다짐하는 걸 봤어요. 제가 2달 동안 3번 정도 봤으니까 정말 크게 주먹 다짐하는 걸 꽤나 위험하지 않다고 말할 순 없지만 사실 제가 생각하기에 치안은 진짜 안전해요. 뭐 밤 12시, 1시, 2시에도 막 10대 애들 혼자 돌아다니고 20대 여자들 혼자 돌아다닐 수 있을 정도라서 진짜 버스도 늦게까지 있고 대중교통도 잘 돼 있어서 그렇다 보니까 치안도 걱정 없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제가 한 달 좀 넘게 있었던 트빌리시에 대해서 좀 말해볼까 합니다. 트빌리시는 너무 좋았던 게 먼저 대중교통이 너무 잘 돼 있어요. 지하철도 있고 버스도 있는데 그게 전부 다 얼마를 타든 환승도 물론 가능하고요. 한 번 탈 때마다 1라리, 그러니까 500원이죠. 1라리가 500원이거든요.
그러면 어디든지 갈 수 있으니까. 그리고 또 엄청 큰 데가 아니다 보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트빌리시에 한 달 살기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제가 한 달 살기를 해봤지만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가 한 달 살기로 적합한 곳인지 아닌지는. 근데 제가 한 달 살기를 많이 해본 게 아니라서 근데 저라면 여기서는 안 할 것 같아요. 저는 어쩌다 보니까 연장하고 연장하게 돼서 한 달이 있었던 거지만 맘 먹고 한 달 먹게 한다면 제 기준에 뭐 크게 매력적인 도시는 아니지 좋지가 않은 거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까 말했다시피 코로나 이후로 밥값이 일단 많이 상승했고요. 걷다가 렌트비라고 하죠. 렌트값이 많이 올랐어요. 지금 러시아 전쟁으로 인해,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여기 러시아의 장기 투숙객들이 엄청 많습니다. 호스텔에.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월세도 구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렌트비가 3배가 올랐어요. 외곽에 구하는 게 30만 원인데 지금 90만 원이에요. 그 정도로 집값도 오르고 식비도 오르다 보니까 한 달 살기 하기에 좋은 곳이 아닙니다. 볼 데가 있으면서도 없어요. 뭔 말이냐면 볼 데가 있는 건 갈만한 데는 계속 생깁니다. 알아보면. 근데 되게 뭐 엄청 예쁘진 않아요. 뭐 유럽에 비해서. 그렇다고 막 엄청 와를 탄성을 감탄할 만한 그것도 있는 것도 아니고요. 좀 괜찮은 데가 몇 군데 있어서 말씀드리면 나라카라 요새라고 거기 위에 올라가서 이제 성벽에서 제가 한번 소개시켰는데 와인 먹고 하는 거, 그리고 보면서 아래 선셋이랑 야경 구경하는 거, 그 정도가 되게 메리트 있었고요. 그리고 호수가 몇 개 있어요. 호수가 3개 정도도 있어요. Turtle Lake 거북이 호수랑, 그리고 트빌리시스라고 여기 물 저장소 같은데 수영하러 가는 데도 있고, 그리고 리시 레이크라고 이렇게 호수가 있습니다. 그 호수들 정도 보는 거, 뭐 봄 가을에 가서도 뭐 가볍게 피크닉하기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사람도 많고요. 미술관도 있고 국립박물관도 있어서 거기도 많이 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좋았던 게 며칠 전에 갔었는데 파브리카라고 여행자 약간 타운 같은 타운? 아니 건물 좀 있는 데인데 호스텔도 있고 좀 펍이 많다 보니까 주말에 밤에 가면 사람이 진짜 많아요. 이거 파브리카라고 약간 여행자들의 거리 같은 거라서 이렇게 벽화 같은 거 많고 테라스 있고 호스텔도 있고 술 먹는 곳? 특히 주말이라 이럴 때 저녁이 좀 더 힙한데. 그리고 올드타운 가시면 밤에 여러 행사가 많아요. 그리고 펍도 있고 펍이 엄청 많고 와인도 만약에 다양하게 드실 수 있고 뭐 차차 펍도 있고 식당도 많다 보니까 올드타운이 사실 가장 이 트빌리시 여행의 핵심 지역이죠. 처음에는 저도 올드타운에 머물면서 여행을 많이 했었습니다. 제가 인스타 페이지가 있어요. 트빌리시 Expat Community 뭐 그거였던 것 같은데, 거기 들어가면 매일매일 행사가 나와 있어서 거기 가서 행사 같은 거 모르는 사람들 조인하셔도 되고요. 전 최근에 오픈 마이크 갔다 왔거든요. 너무 좋았습니다. English open mic 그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나라에서 운영하는 오케스트라가 있는데 오케스트라 공연을 세계에서 거의 되게 저렴하게 볼 수 있는 곳으로도 유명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스케줄을 인터넷으로 확인하고 표를 예매하실 수 있거든요. 진짜 저렴한 가격에 사실 수 있어요. 표도 한 2, 3만 원? 오케스트라도 유명하고 오페라도 유명하거든요. 이런 공연들이 다 전부 저렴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문화생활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또 트빌리시 근교 투어들이 있죠. 카헤티라는 지역에 가서 와이너리 한 두 군데, 세 군데 있어서 그 와인 투어 하는 당일 투어 같은 것도 있고, 제가 안내드렸던 비니쿤과 같이 생긴 데이비드 가르자 수도원 쪽을 가는 투어도 있고, 그 한 두 개 투어 정도가 좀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 무체타는 그냥 본인이 갔다 오셔도 돼요. 택시 타고 다녀. 이것도 좋은 게 택시가 되게 저렴합니다. 여기 볼트나 얀센 이용하는데 러시아 얀센이 진짜 저렴해서 트빌리시에서 되게 택시 타고 이동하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심지어 그 50분 거리 택시 타는데도 한 12,500원 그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이제 앞으로도 말씀드릴 건데 여기 조지아에 가장 크게 오는 이유들이 하이킹 트레킹 하러 오는 거거든요. 이제 그게 대표적인 데가 이제 메스티아랑 카즈베기예요. 카즈베기는 트빌리시에서 한 차로 두세 시간 정도 떨어져 있는데 길게 할 필요도 없고 길게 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룹으로 one day tour 하는 사람이 있을 만큼 카즈베기는 주타란 마을을 이동해서, 그러니까 카즈베기 마을에서 주타 마을까지 한 차로 한 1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1시간 반. 그리고 주타에서부터 호수, 그 빙하 아래에 있는 호수까지 보러 가는 트레킹이 가장 좋은 것 같더라고요. 하이킹이. 근데 그것도 빙하 이상으로 가면 크게 좋진 않아요. 좀 더 제가 더 올라가 봤는데 view가 더 좋아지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빙하를 올라가기 권장해 드리기에는 너무 위험한 거고, 대신 마을 동쪽 서쪽으로 약간 viewpoint들이 있어서 유명한 성당도 있고요. 그리고 동쪽으로도 약간 사람들 가는 viewpoint들이 있어서 왕복 한 두세 시간 안에 짧게 갈 수 있는 트레킹 코스들이 좀 있습니다. 그렇게 카즈베기 보고 돌아오시면 메스티아인데, 메스티아는 일단 가는데 엄청 오래 걸려요. 일단 메스티아까지 가는 방법이 기차로 한 번에 가는 것도 있는데 기차표가 성수기 때 너무 없어가지고 트빌리시에서 메스티아까지 한 번에 가는 또 버스가 있거든요. 마슈르카라고 하는데 여기는 버스가 없고 전부 다 밴 사이즈의 버스를 타는데 그 마슈르카 타고 이동해서 가실 수 있습니다. 뭐 한 제 기억으로 한 10시간 가까이 걸렸던 것 같은데 어제 가면 메스티아는 생각보다 마을이 되게 예뻐요. 그래서 약간 스위스 같기도 하고 제가 느끼기에는 되게 나쁘지 않은 마을 모습이고 뭐 어디 가나 마트도 잘 돼 있어요. 여기 스파나 니코라가 되게 대표적인 유명 그 마트인데 스파나 니코라가 둘 다 다 있습니다. 카즈베기나 메스티아나. 그래서 막 블로그 보면 막 트빌리시에서 음식 싸가라는데 그럴 필요 없어요. 가서 그냥 사시면 돼요. 마을 되게 이쁘고 되게 좋았던 게 저는 갔을 때 그 십자가라는 지역이 있는데 그 십자가 지역에서부터 거기까지 차를 타고 올라가 코를디 호수까지 가는 하이킹, 그 우시굴리 마을까지 메스티아 마을에서 걸어가는 하이킹 코스가 3일짜리거든요. 전 그걸 안 했어요. 그거 안 하다 보니까 전부 다 차로 갔거든요. 그게 좀 후회가 남더라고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메스티아를 올 거면 꼭 그 트레킹을 하세요. 그리고 우시굴리 마을 가서 빙하 보는 건 얼마 안 걸리기 때문에 계속 평지에서 마지막에 산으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거기는 올라가는 게 의미가 없고 그냥 보는 정도고요. 또 하나 말씀드린 건 바투미, 여름 휴양지죠. 터키에서 건너올 때 건너오거나 서쪽에 있는 지역인데 사실 바투미는 봄, 가을에는 크게 적합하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수영을 하러 갔기 때문에 여름엔 좀 매력이 있지만 그걸 제외하고 여름을 제외하고는 크게 메리트가 없는 것 같아서 가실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트빌리시 근처에 50분 거리에 있는 무치에타, 택시로도 가셔도 돼요. 성당 같은 거 보고 약간 view 있는 거 소소한 여행이죠. 그냥 근교에 그 정도 있고, 그 보르조미라고 있는데, 보르조미 저는 안 갔어요. 뭐 온천수 나오고 탄산수 나온다고 하는데 사진 봤는데 조지아에 되게 흔한 풍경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안 봤습니다. 조지아에서 여행 많이 했고 이제 인도로 갑니다. 인도 가기 전에 그 조지아에서 머물렀던 두 달의 시간 한번 정리해서 영상 만들어 봤어요. 그럼 이만 안녕!